자, 오늘은 새로 나온 컨텐츠죠. 신들의 사냥터라는 것을 공략을 해드릴 건데, 지금 처음 나온 거라서 정보가 약간 부족하기 때문에 공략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이 신들의 사냥터는 미니 파티 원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 신청을 누르시면은 외로운 늑대, 친구 소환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여기서 외로운 늑대는 혼자 매칭을 돌려서 팀원을 자동으로 찾아주게 하는, 그게 바로 외로운 늑대고요. 친구 소환 같은 경우에는 내가 파티를 꾸려서 친구를 초대하거나 친구한테 초대를 받으면은 이 친구 소환 쪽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신청을 누르시면은 여기서 다섯 명을 선택해서 초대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레오프론, 트라이브, 와일더스, 그레이브본, 그리고 반신이계 악마를 각각 한 명씩 맡아서 그 종족에 맞는 것만 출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출전의 기준은 에픽 플러스가 기준이고요. 그래서 조금 챔프 폭이 넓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아무거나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다 해가지고 뭐 반신이계 악마가 당연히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는 와일더스, 그레이브본, 뭐 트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고스펙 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고, 레오프론은 뭐 뉴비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다 선택을 해서 다섯 명이 모이면은 매칭 시작을 누르셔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팀 요청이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팀 요청이 오면은 들어가서 헌터단 가입을 눌러주시고 종족을 선택을 해서 준비 완료 눌러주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 모이게 되면은 떠나게 되는 그런 방식이에요. 자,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 응원 버튼이 있는데, 이 응원이 뭐냐면은 어떤 한 파티에 내가 응원으로 들어가서 버스를 타는 겁니다. 그 파티가 진행이 되고 뭐 등급이 올라가면 나도 보상을 같이 먹는, 그렇게 저스펙 분들을 위해서 AFK 아레나에서 조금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입 신청을 하시거나 즉시 가입 있는 데들은 그냥 즉시 가입하셔서 들어가시면 되고, 여기서는 다만 전투에 직접 참여를 하신 분들과 달리 보상을 조금 적게 받는다는 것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신청을 해서 저는 이 솔프를 신청해 볼게요. 종족만 선택을 해서 매칭 시작을 누르시면 되고, 이 밑에 있는 숫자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 종족을 몇 명을 가지고 있는지 표시를 해 주는 겁니다. 레오프론 열세 명, 트라이브 열네 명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족 선택하고 매칭 시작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매칭이 잡히게 되고, 이렇게 매칭이 잡히면은 파티 원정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파티 원정과 똑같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보통 이제 파티 원정 같은 경우에는 이 초급 공터, 한마디로 빈 땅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을 차지를 했잖아요. 하지만 이 신들의 사냥터에서는 빈 땅을 먹어도 지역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공격을 해도 고기가 한 개밖에 들어가지 않아요. 빈 땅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무한히 영토를 늘릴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영지 같은 경우에는 도시 일, 도시 이, 도시 삼, 뭐 등급과 상관없이 고기 열두 개가 고정적으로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지도를 보시면은 이렇게 깃발 표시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요놈 같은 경우에는 중간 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일 주차 이렇게 적혀 있는 걸 봐선 요놈은 일 주에 한 번씩 리젠이 되는 것 같고 잡을 때마다 보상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놈을 잡으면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전용 장비를 주게 되는데, 이 전용 장비를 내게 아닌 다른 사람 거를 먹었다, 다른 종족 거를 먹었다 하시면은 이 팀원들에게 양도가 가능합니다. 이 인벤토리에서 증여 대상 해가지고 양도가 가능해요. 그리고 이 중간 보스를 도전하는 데에는 이 인벤토리에 보시면은 이 도전 주문이라는 것이 들어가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파티 플레이를 하신다면은 이 도전 주문 같은 경우에는 가장 센 사람에게 하나 선택해서 몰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면은 혼자 잡아도 보상은 다 같이 들어오는 시스템이기 때문이에요. 그거는 여기 있는 이 등급업을 할 때마다 주게 되는데, 초보 등급에서 한 단계 올라가면 일 등급, 아, 한 개, 그리고 그 다음 거 한 개, 그 다음 거 한 개, 그리고 두 개, 두 개 해서 총 일곱 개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퀘스트는 여러분들이 못 깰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제외한다면 총 다섯 개가 개인에게 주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선택권 같은 경우에는 막 쓰지 마시고 가장 센 사람에게 양도를 하셔서 그 사람이 보스를 잡도록 유도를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파티 원정과는 또 다른 점이 헌터 단위 열 개를 점령해야 된다는 건 바로 이 다섯 명 총합해서 등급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막 혼자 앞서 나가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파티를 꾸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게 바로 이 신들의 사냥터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것 외에는 뭐 파티 원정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중, 여기 있는 보스 잡고 뭐 그 사이에 있는 중간 보스 잡고 쭉 올라가서 뭐 최종 보스 잡는 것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웅 열 명을 처음에 선택할 수가 있는데, 다섯 명 같은 경우에는 길뚫기용으로 그냥 약한 놈 때려 박아서 길을 쭉쭉 뚫어주시면 될 것 같고, 영지를 먹을 때는 그 영지용 다섯 명을 선택하셔서 뚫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지 같은 경우에는 이 사냥 영지를 누르시면은 자신뿐만 아니라 이 모든 사람, 이 저희 파티에 속한 사람이 어떤 영토를 먹었는지 다 볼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활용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전용 장비 밑에 보시면은 다른 획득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이 레어 등급 같은 템들의 경우에 이 영웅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 전용 장비를 제외한 이 세 개의 장비들을 다 장착을 했을 때 승급을 해서 이 여기 위에 있는 등급을 올리실 수가 있고, 등급이 올라가면 전투력이 올라갑니다. 파티 원정의 유물 같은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를 각각 영웅들마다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공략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